고개를 들어야 돼. 숙인 상태로 하면 나중에 들 때 고개 너무 당기면
네.
됐니?
네. 됐어요.
안 돼.
머리 숙여봐 이제. 머리 때문에 이거 못 볼 수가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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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편하네.
응.
음.
히히. 아, 아,
안 쓰는 게 제일 좋아, 그럴 때.
어때?
아.
걸어드려요?
아니요, 아니요. 이따 나가서 입어야 되니까. 걸치고만 다녀야 되네, 그러면.
응. 저거 얇은 걸 이, 하나 입을 걸 그랬다. 야, 너 그 얇은 거 갖고 온 거.
아니, 입고 이걸 할 걸 그랬나?
응.
아니에요, 괜찮아요.
그럼 다시 풀러야죠.
아우, 아니에요.
그걸 입 그걸 입고 이거는 걸치고 하면 되잖아. 그거 얇은 거니까.
아니에요, 또 더워요, 또 이따.
음.
우리 맘대로 하세요.
빨리 쫄뚝거리는 거 찍으세요.
아, 동영상 찍고 있어, 지금.
아, 아, 이거 움직일 때마다 아파요, 여기가. 아, 아, 오, 오. 잘, 잘못 잡았나? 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물어봤잖아.
또? 아니야, 근데 그건 상관없는 것 같아. 어느 위치든, 응, 응, 응.
여기가 처지는 거잖아.
근데 어느 위치를 하든 여기가 아파요. 이렇게, 이렇게 해도. 그냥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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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가 낫, 나.
이걸 펴갖고 여길 감싸줄까?
응. 응, 아니, 아니요. 여기가 아파요, 여기 완전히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저, 자꾸 저만 <laughs> 너무 부담스러운데?
길이 길이 영상에 남겨야지, 이거.
음, 이게 반대로 펴줘야 되는 건가? 아예 마, 아, 여기서 감기면서 말렸구나. 안 그러면 좀 펴서 이렇게 받쳐줄라 그랬어.
괜찮아요.
그럼 덜 좀 처지지 않을까 해서.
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봐.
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워요. <laughs> 빨리 이게, 이게 끝났으면 좋겠어요.
아프고 고통스러워요?
이 고통이.